여러분, 지금은 주식 투자해야 됩니다. 아직 안 늦었어요. 주식 투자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제가 투자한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저만 따라해 보세요. 저는 삼성증권을 이용합니다. 삼성증권이나 뭐 이거 증권사는 상관없어요. 제가 삼성, 삼성증권 뭐 영업하는 건 아니고 삼성증권 앱을 다운받습니다. 그러면 비대면으로 계좌를 만들 수 있어요. 주식 계좌를 만들어야 됩니다. 첫 번째가 주식 투자를 하려면 주식 계좌를 만들어야 돼요. 증권 앱을 다운받고 뭐 삼성증권도 있겠고 미래에셋도 있겠고 키움증권도 있겠고 뭐 많아요. 네, 그런 데를 내가 원하는 거를 딱 다운을 받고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할 수 있습니다. 쉽습니다. 이거 다 모바일로 할 수 있어요. 삼성증권이면 뭐 어떤 상품이 있냐? 코덱스. 코덱스라는 게 붙은 상품이 있습니다. 이게 결국 그 얘기하는 이티에프 뭐 이런 거예요. 여기에 코덱스 코스피 이 상품을 매달 적금 붙듯이 적금처럼 내가 상황이 되는 금액으로 매달 그 금액만큼 사십시오. 삼성증권은 코덱스라고 돼 있고 미래에셋은 뭐 타이거 뭐 이렇게 있습니다. 타이거 코스피. 이게 증권사에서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연동형 상품이에요. 코덱스 코스피라는 상품을 내가 샀다는 건 우리나라 주식시장 전체에다가 투자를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앞으로 오를 것이다. 거기다 사는 겁니다. 그리고 매달 적금처럼을 잊지 마십시오. 왜냐면 상향합니다. 계속 오르죠. 근데 직선으로 오르지 않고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 올라가죠. 그러면 어떤 달에는 좀 내려갈 수도 있어요. 횡보할 때도 있죠. 내려가도 어차피 내가 적금처럼 계속 붙는 거고 목표 주가를 정하고, 저는 목표 주가를 오천으로 정해놨거든요. 오천으로 정해놓고 매달 적금식으로 넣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률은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목표 주가 지수를 오천으로 잡고 다달이 계속 넣는 거예요. 코덱스, 코스닥도 있습니다. 코스닥도 있어요. 제일 쉬운 건 코스피, 코스닥, 코덱스, 타이거 이런 거 붙은 증권사마다 연동형, 주가 지수 연동형 펀드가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은 코스피 이백 운용사에서 코스피에서 우량기업 한 이백 개 정도를 딱 정해놓고 거기에 투자를 합니다. 그걸 이재명 대통령이 산 거예요. 그거는 코스피 이백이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코덱스에는 코덱스 코스피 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용사마다 자기들이 운용하는 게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니까 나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싶으면 삼성증권이나 미래에셋이나 이런 데 앱을 다운받고 비대면 계좌 개설한 다음에 다달이 다달이 사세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목표는 적금 수익률보다 더 높으면 성공이다. 이런 생각으로 투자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목표 주가가 오천이거든요. 주가 사천을 달성하면 절반 정도 이익 실현을 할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요, 이익 실현이에요. 물론 더 올랐을 때 그때 이익 실현하면 더 많이 남겠지. 욕심이 화를 부르는 겁니다.
남겼어? 그러면 박수치고 어느 정도 이익 실현하고 또 똑같이 매달 적금처럼 계속 넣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익절, 손절도 중요하지만 익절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런데 왕창 빼는 게 아니라 이득을 봤어. 수익을 봤으면 어느 정도를 익절을 하고 매달 적금처럼 붙는 걸 계속 하십시오. 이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이런 거를 하다 보면 어 이제 주가 지수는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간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이티에프 상품 중에 코스피 조선, 코스피 아이티 요런 섹터별로 투자하는 것들이 또 있어요. 이쪽으로 좀 눈도 좀 돌려보시고 그러다가 개별 종목으로 넘어가시는 것도 좋고, 개인적으로는 개별 종목은 좀 비추합니다. 왜냐하면 신경이 너무 많이 쏠려요, 거기에. 그러니까 일상 업무가 잘 안 돼. 맨날 그것만 보게 돼, 개별 종목은. 이놈의 코스피는 막 오르는데 내가 산 주식은 왜 떨어지지? 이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요 코스피 지수 연동 상품을 다달이 적금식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편해요. 아주 쉽습니다. 예, 아주 쉬우니까 딱 요렇게만 하세요. 주식 잘 모르시는 분들. 자, 그리고 금도 있죠. 지금 금값이 무지하게 오르죠. 금값이 오르는 건 무슨 뜻입니까? 금이 비싸지는 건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걸 이해, 이걸 이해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돈으로 가지고 있으면 손해보는 시대예요. 내가 돈을 벌었어. 노동소득으로 돈을 벌었으면 이 돈을 반드시 다른 자산으로 바꿔놔야 됩니다. 제일 쉬운 게 주식이고요. 환금성이 제일 좋죠. 언제든지 팔아서 현금화 시킬 수 있으니까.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했어요. 영 점 이오 퍼센트 연준에서 금리 인하했죠. 화폐 가치는 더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적금만 붓고 있었다. 이거 정말 어리석은 행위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물가가 올랐다. 물가가 오르죠. 이거 무슨 말이에요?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는 뜻이에요. 돈의 값어치가 점점 떨어집니다. 코로나 때 돈을 엄청 풀었죠. 돈의 희소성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물가가 오르고 하는 거예요. 금도 적립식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자세하게 좀 알아봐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어떤 게 있냐면 금을 내가 현물로 사는 게 아니라 금도 주식처럼 숫자로만 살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그것도 비과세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은 뭐냐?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는 걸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화폐 가치가 예전보다 굉장히 빠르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 됐든 뭐가 됐든 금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어떤 자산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노동소득으로 번 현금을 반드시 이동시켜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됐든. 그걸 안 하면 가만히 앉아서 계속 손해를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은 부동산 오르지 못하게 정부가 쫙 드라이브를 걸고 있잖아요. 이런 타이밍에 빚내서 부동산 사는 건 제일 바보 같은 짓이죠. 그러니까 금이 됐든 비트코인 됐든 주식이 됐든 어떤 다른 자산으로 현금을 반드시 이동시켜 놓으셔야 돼요. 그걸 안 하면 가만히 앉아서 돈을 쓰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제일 쉬운 게 주식이에요. 주식 투자하십시오. 아직도 많이 안 오른 겁니다. 아직도 괜찮아요. 그냥 현금으로 가지고 있으면 내가 가만히 앉아서 돈을 쓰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투자하게 됩니다. 안전한 곳에 투자하게 되죠. 안전한 곳에 투자를 계속 하다 보면 작은 금액으로는 좀 리스크 있는데 투자해 볼까? 이런 것도 이제 가능하게 되고 돈이 이렇게 이렇게 굴러갑니다. 앞으로도 화폐 가치는 계속 떨어질 겁니다. 빠른 속도로 떨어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뭐라도 투자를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따박따박 적금하는 게 최고야. 그런 시대는 이제 끝났어요. 예, 끝났습니다. 적금을 은행 적금 통장에 넣는 게 아니라 주식 계좌에다가 적금을 부으세요. 그게 답이다. 자, 이제 주식 아까 얘기한 뭐 코덱스, 코스피 이런 거다가 투자했죠. 이거를 좀 하다 보면 분산 투자를 하고 싶은데 이런 게 생깁니다. 그럼 뭘 하냐? 이건 삼성증권, 코덱스가 붙은 건 삼성증권입니다. 제가 삼성증권 쓰고 있으니까 이걸로 알려드리는데 에스앤피 오백 있습니다. 예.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연동되는 상품, 미국 주식시장에 직접 투자하지 않고도 미국 시장에 투자할 수 있어요. 요런 것도 사면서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해놓으면 변동이 막 클 때 어느 정도 방어가 되겠죠. 요런 식으로 늘려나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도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품들이 있어. 주식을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 요렇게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더 많이 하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지금 이것만 해도 저는 수익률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으니까 훌륭하죠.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코스피 이천육백부터 들어갔어요. 제가 그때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저 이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들어오세요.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투자 시작하세요. 현금 꾹 쥐고 있는 거 정말 어리석은 짓이다.